너무 연주를 잘하셔가지고 보통 어떻게 연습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그 일주일에 두 번씩 하는데 초급반하고 중급반이 있습니다. 현재 월요일 날, 수요일 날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수요일 일주일에 두 번씩 해서 초급반과 고급반이 따로 있다 하십니다. 혹시 뭐 또 관심 있으신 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는 건가요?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들이 초급반 기초부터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시면은 교육도 해준다 하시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통기타 팀에서 정말 연주를 너무 멋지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회장님 어디 계실까요? 회장님? 회장님 어디 가셨습니까? 우리 소장님, 우리 회장님 어디 가셨죠? 네, 자, 우리 회장님께서 우리 통기타 연주한 분들 너무 고생하셨다고, 네, 수고 봉투를 또 준비를 하셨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네, 잠깐 이석하신 것 같은데, 네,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뵙는 걸로 하고요. 우리 통기타 회장님이셨습니다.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